안녕하세요. 은돌TV 겜방 은돌파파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보이시죠? 하이힐 obby입니다. 하이힐을 신고, 우와, 이렇게 길죠? 네, 탈출에 도전하는가 봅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웰컴. 어, 룰이 있답니다. 이십 스테이지가 있고요. 그쵸? 하이힐이 커진다고 하네요. 그쵸? 하이힐이 커진다고 하, 어! 보시죠? <laughs> 하이힐을 신고 있습니다. 일 번 포즈, 이 번, 삼 번. 어? 뭐 상관없는 건가요? 들어가면 바뀌나요? 와! 여기 가게인가요? 오, 와, 가발이랑 옷이랑 입을 수, 고를 수 있는 모양이네요.
변신했어요.
아! 아, 포즈 취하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보이, 다리 꼬고 포즈 취하는 거? 이 번 한번 볼까요? 가만히 있으면 포즈, 어, 여기.
샀어요.
아, 여기 네콩이도 있네요. 포즈를 취하는가 본데요. 옷!
옷 입었.
아, 옷은 지금 제가 눌렀는데 옷은 안 입어지고 포즈를 취하네요. 하트, 하트인가? 이게 뭐죠, 이거? 일 번 포즈는? 일 번 포즈는 이 포즈, 이 번 포즈는 이 포즈, 삼 번 포즈는 이 포즈. 오, <laughs> 그러네. 옷은 어떻게 입어요? 옷은 이렇게,
저 그냥 클릭하면 돼요.
어, 안 되는데, 아, 옆에 이거 눌러야 되나요? 아니, 아닌데. 아, 포즈를 꺼야 되나요? 어, 아, 돈, 돈 필요한데요?
난 그냥 무료로 입었는데.
어, 그래요? 뭐죠? 아, 됐네요. 아, 옆에, 옆에 걸 누르니까, 이게, 이거 누르니까 돈이 필요하던데, 어, 옷이. <laughs> 어, 우. 보자. 오호. 좋습니다. 저는 이 옷으로 입고, 가발도 쓸 수가 있네요. 가발 한번 써볼까요?
전 가발 썼는데.
가발 어떻게 쓰면 되나요? 어, 가발, 어이! 안 돼! 머리가, 머리가 가발이 섞여버렸어요! 앞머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걸로 바꿔볼까요? 어? 안 돼요? 안 되나요? 머리 바꿔주세요!
난 이걸로 했는데.
머리가 안 바뀌어요! 아, 이거, 햇, 리무브, 아, 리무브. 이거 리무브. 어이! 리무브 했는데 얼굴이 사라졌어요! 안 돼! 너 다시 아무거나 한번 가볼게요. 얼굴이 생기기를 바라며. 어!
얼굴 딴 데에서 하는 게.
얼굴이! 얼굴이! 안 돼! 얼굴 없는 괴물이 돼버렸어요. 다들, 다들 얼굴이 없네요.
저도 원래 얼굴이 없는데요.
아, 여기서, 여기서 얼굴을 넣을 수 있는가 보네. 다시 얼굴 넣어야겠어요. 아하, 이거 참. 저는 윙크? 아, 나비? 오케이. 나비로 얼굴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머리도 다시 새로워지고, 그쵸? 좋습니다. 저는 이 상태로 플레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튜디오. 어우, 멋지네요. 와, 오비비아이는 심플하다고 나와 있었는데, 와, 패션. 야, 브이아이피 area에는 뭐 들어가죠? 돈 내야 되겠죠? 와, 여기서 딱 사진 하나 찍고 가면 되겠네요. 와우, 저런 모델들. 포즈 일 번. 아, 이렇게 해서, 자, 포즈 일 번. 일 번은 요거. 우후. 이 번. 이 번 포즈는 요거. 삼 번. 삼 번 포즈는 요거. 아이고, 다시 안 눌러주네. 삼 번 포즈는 요거. 네, 드디어 obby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커스텀 힐. 여기 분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뭘까요? 일단 시작은 여긴 것 같죠? 네, 플레이를 도전! 하이힐을 신고 걷는 게, 걷는 게! 와, 한 발 한 발. 아, 패션 모델. 패션 모델인데 완전히 진짜. 네, 어렵지 않게 쉽다고 분명히 나왔기 때문에, 어, 체크포인트도 있고요. 하트 체크포인트. 백, 어, 이십 스테이지가 아니고 백 스테이지인가요? 이십 스테이지마다 하이힐이 높아진다는 그런 뜻이었나 보네요. 그러면 지금 이십 스테이지까지 가봐야지 하이힐이 얼마나 높아질지 알 수 있겠네요. 지금 사 스테이지고요. 와. 우후, 우후, 우후. 어, 네콩 여기서 머뭇거리고 있죠. 이 밑으로 한번 볼까요? 네, 네콩이 따라가야죠. 네콩 빨리 따라가야죠. 밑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 여기 있죠. 네. 아! 네, 따라가야죠. 따라가야죠. 예, 따라가야죠. 그렇다면 여기입니다. 아! 네. 빨리. 어, 제가 안 보고 찍기로 해갖고 계속 푸니까. 안 돼! 안 돼! 이거 제일 먼 길로 따라, 아! 제일 먼 길로 따라가야 되네요. 아! 역시 제일 먼 길이었습니다. 어, 여기도 선택인가요? 오징어 게임 선택. 네, 어렵지 않다고 했기 때문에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이 스테이지 돼갖고 하이힐이 얼마나 높아질지가 궁금하네요. 지금 구십일, 구십오 스테이지까지 간 친구가 일 등이네요. 와우.
안 보인다고요, 은돌파파.
어, 바로 뒤에 따라오네요. 색깔이 안 보이죠? 네, 빨간색 안 보이죠? 안 보입니다. 이 빨간색이 진해갖고 안 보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뛰면서 넘어가 주시면은 탈출에 성공하실 수... 안 돼! 여기서 죽다니! 안 돼!
나도 맨 마지막에 죽었어.
네, 비티에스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패셔너블한, 오! 그냥 뛰어가도 되나요? 그냥 뛰어간 것 같은데 방금.
나 그냥 걸었는데.
그니깐요. 네, 십오 스테이지. 안돼! 요 사이로! 오! 오, 요 사이로 빠질 뻔했죠. 예, 빠지면 안 되죠, 이 사이로. 네, 십칠 스테이지, 이십 스테이지 돼갖고 하이힐 굽이 얼마나 높아지는지 한번
나 십구,
갑니다, 갑니다.
이십. 이십.
휴! 네, 이십 스테이지 됐죠. 굽이 높아졌나요? 더 높아진 건가, 이거? 어, 구분이 안 되네요. 어허. 가운데! 우! 끝에! 우! <laughs> 다들 기다리고 있죠. 지금입니다. 네. <laughs> 하이힐이 조금씩 높아진다고 하니까 또 이 사십 센티미터에 가면은 또 달라지겠죠. 네, 쉽습니다. 어렵, <laughs> 그냥 걸어가도 된다는 거. 그죠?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이힐 높아지면서 패션 걸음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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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 세 번 다 맞았습니다. 대박. 이렇게 앞질러 가네요. 순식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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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가 빠른 선택으로 다른 친구들을 앞질러 가고 있다는 사실. 지금 아마 달콩이도 접속을 했고요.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제가 그 중에서 제일 높지 않나 싶습니다. 그쵸? 우후 후후후. 아, 백 스테이지 벌써 세 명이 도달했네요. 아하. 그 중에 한 친구는 또 한 번 더 해서 들어간 것 같네요. 백, 백 스테이지까지 간 친구들 하이힐이 얼마나 높은지. 아까 그럼 홈에 와 있었을 수도 있겠, 있겠었겠네요. 저렇게 다시 시작한다는 거 보면. 그쵸? 일단 삼십이 스테이지.
어, 확실히 하이.
네, 삼십삼 스테이지. 우후후후. 패션 모델이 돼갖고 열심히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스테이지. 삼십. 우! 죽을 뻔했네요. 어, 이 친구 왜 기다리고 있죠? 삼십칠 스테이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니? 이렇게 하는 거란다, 친구야. 어, 이 친구들도 기다리고 있네요. 이거 멀리 돌기. 어, 아까, 아까 돌았던 거랑 비슷하네요. 아! 멀리 돌기가 아니었네요. 아! 어, 두 번 연속 실패인데요? 멀리 돌기가 아니네요. 이건 가까이 돌기네요. 네. 안 돼! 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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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뒤로 뛰기! 안 돼!
잘 가라.
잘 가라.
어, 하이힐이 엄청 길어졌어요.
어, 하이힐이 늦게 늦게 걸어가는 친구 스테이지군요. 하이힐로 또각또각 걸어가는 스테이지군요.
키가 확실히 길어졌어요.
후후. 아, 여기가 사 스테이지군요. 그러면은 띠용! 어허! 좀 더 높아졌죠? 높아졌죠? 보이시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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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 스테이지가 계속 이 스테이지씩마다 하이힐에 높아집니다. 그럼 걸음이 또 달라지겠죠. 이거, 이거, 이거 하이힐이 길기 때문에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 오른쪽! 어허, 오른쪽 법칙 통과했고요. 네. 달콩이가 제가 아까 떨어지면서 저를 앞질러 가기 시작했고요. 네, 콩이는 아직 조금 늦습니다. 그쵸? 사십오 스테이지를 통과를 했고요. 우와! 시작하자마자 바로 등장을 하네요. 조심하세요. 사십오 스테이지에서 오! 하이힐이 높기 때문에 이것 정도의 점프로 충분히 통과가 되나요?
오, 오십 스테이지 오니까 새로운 옷 입을 수 있대요.
오호, 우차! 후차! 후차! 후! 안 돼! <laughs> 어? 언제 지나갔네요, 벌써? 내 콩이도? 저만 이거 걸린 거 있네요. 이런 쉬운 거를, 이런 쉬운 거를, 이런 쉬운 거를, 아! 네, 빠르게, 이거, 이건 쉽죠. 이건 쉽기 때문에 아마 빠르게 통과한 것 같습니다. 어! 어! 죽을 뻔, 죽을 뻔, 죽을 뻔. 사십구 스테이지. 네, 오십 스테이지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새로 쇼핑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옷을 그럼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 저는 이 스타일이었고요. 이번에는 핑크 핑크 해볼까요? 아까 있던 것들 옷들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쵸?
아니, 좀 더 추가됐어요.
어, 핑크 핑크. 너무 핑크인가요? 어, 다른 거 한번 입어볼게요. 찢어진 청바지 이런 건가요? 이거 한번 입어볼까요? 네, 어, 이 스타일 좀 더 낫네요. 아, 아, 이, 이 옷들이 추가된 옷들인가요? 나비 옷 입어볼까요? 나비?
나, 나.
아, 클릭이 안 되네요. 클릭, 아, 클릭 되네요. 네, 나비 옷을 입었고요. 아, 아, 옆에도 있네요. 이쪽에도 있었네요. 머리나 얼굴을 못 바꾸는가 보네요. 네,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나비 옷으로 나비 얼굴 페이스 페인팅까지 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빨주, 노초, 파, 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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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보. 내 콩이 떨어졌나요, 설마? 오십삼 스테이지 신나는 음악과 함께 패션쇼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이힐은 육십 스테이지가 되면 또 높아지겠지요. 지금은 오십사 스테이지입니다. 오! 오! 바로 앞에서 마우스를 잠깐 놓친 사이에 음료수 컵, 빨주, 노초, 파란보가 거꾸로 섞여 있네요. 잘 봐주시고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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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오, 이 하트에서 떨어지나요?
떨어질 하트가 아닌데, 그쵸? 어우, 느릿느릿 패션, 아, 패션 모델 걸음 보이나요, 이 걸음? 걸음걸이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오호. 자, 우로 좌우로. 어! 방금 누가 지나갔는데요, <laughs> 점프로. 이런 점프를 하면 되는 거였군요. 저는 이 패션, 패션 모델의 걸음걸이가 보고 싶어서 걸었을 뿐인데. 어쨌든 하나의 위험도 없이 통과를 하고, 우와, 밟아줘야죠, 이거 하트. 어! 오! 오, 밟을 뻔했죠. 아, 오, 발, 오, 밟을 뻔했죠. 우후. 또 올라갑니다. 아, 육십이 되면서 더 하이힐이 높아졌습니다. 와우, 키가. 보라색 깎아요? 네, 다음엔 노란색 깎아요.
저 그냥 그거 회오리 점프 했는데요?
보라색 깎아요. 노란색 깎아요. 보라색 깎아요. 오, 보라색 깎아요.
저 그거 회오리 점프 했어요.
노란색 깎아요. 회오리 점프 모르겠고요. 보라색 깎아요. 노란색 깎아요. 통과. 하하. 이건 찍기죠, 찍기.
아니죠, 회오리 점프요.
우후, 오른쪽 별. 그렇죠, 오른쪽 별이죠.
오, 새로운 거 나왔다, 나비.
으쌰, 으쌰. 육십사 스테이지. 이거 그냥 걸어가도 될 것 같네요. 하이힐이 길어서. 어우, 나비를 타야 되네요. 저 나비 옷에 나비 페이스 페인팅까지 돼 있는데, 어, 여기서 잠깐 좀 멈춰서 포즈가 달라졌는지 한번 볼까요? 포즈 일 번 똑같네요. 그냥 갑시다. <laughs> 걸어가 볼까요? 걸어가, 아, <laughs> 걸어가진다는 사실. 여기 점프 필요 없네요. 하이힐이 길어지면서 웬만한 거리들은 다 그냥, 그냥 걸어갈 수 있어지네요.
저 친구.
막대사탕이 등장을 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막대사탕이 등장을 했고요.
우와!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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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이 그대로 걸어서 갑니다. 여기 아까 점프로 내 콩이가 통과하는 걸 봤기 때문에 저도 가볍게 점프로 걷지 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도, 여기 걸어 가지나요? 걸어 가질 필요, 어휴. 여기 고민하고 있을 사이에 좀 빨리 걸어가겠습니다. 어, 제가 죽는 거 봤으면서도 죽는 친구가 있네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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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콩이었죠. 우! 바로 바로 내 콩이었죠. 우! 바로 바로 내 콩이었죠. 네, 올라가 봅시다. 가봅시다. 우우후. 우! 죽는 거, 내 콩이 죽는 거 봤습니다 방금. 뭐죠, 뭐죠, 뭐죠? 이거 배, 배, 아리 점프, 배, 아리 점프, 배, 아리 점프를 해야 되나요? 하트, 하트. 오, 이거 진짜 하트가, 우! 하트가 넘쳐나는데 하이힐이 생각보다 확실히 불편한 느낌이, 우, 두, 우, 네요. 오호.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올라, 올라, 올라라.
올라갈 수 없어!
어? 일로 못 가나요? 아! 제일 거 올라, 끝까지 올라가서 가야 되나요, 무조건? 후추! 아!
아, 선택이군요. 이것도 사다리 선택이었군요. 에헤이. 제일 오른쪽 사다리입니다. 처음에 오른쪽이고요. 그 다음에 점프를 하면 죽고요. 이것도 마지막 선택이거든요. 오른쪽 아닙니다. 오른쪽 아닙니다. 오른쪽 아닙니다. 오른쪽 아닙니다.
중간이에요, 중간.
중간이랍니다. 중간이라고. 아, 그쵸. 안 그래도 중간 뛰려고 했는데. 우! 오, 살았습니다. 하이힐이 길어서 살았습니다. 와, 이거 잘 걸리네요. 딱 걸, 걸려주네요. 하이힐이 길어갖고. 오! 팔십이 되면서 더 길어져가지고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버벅. 와! 오! 와! 자동으로 <laughs> 걸렸습니다.
구십 스테이지.
와. 와, 하이힐 너무 긴데요, 이거? 아, 여기, 여기, 이, 이걸 밟아야 되는군요. 와. 어! 하이힐이 너무 길어갖고 제가 원하는 대로 잘 안 가진 듯한 느낌도 들긴 하는데, 그래도 이걸 극복해내는 게 하이힐 오비비와이의 재미겠지요.
부러졌어요.
이쪽이 아니고 저기로 가야 되나요?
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죽고 있습니다. 여기 팔십삼 스테이지에서 이런 쉬운 스테이지에서 계속 죽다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이힐이 길다 보니까 이게 감이 와!
와.
맞추기가 살짝 어렵네요.
와.
네, 지금 달콩이는 구십칠 스테이지, 그리고 네콩이는 팔십오 스테이지, 저는 팔십사 스테이지! 아! 걸렸는데 이거 바로바로 뛰어서 넘어갈게요. 그냥 일반, 일반 obby 하듯이 하이힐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에이, 끝났다.
어우, 계속 죽습니다. 하이힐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그쵸. 어, 이 높이가 다른가요? 아니, 똑같죠? 왜 못 뛰는 거죠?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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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통과, 통과, 통과. 후후. 팔십육 스테이지. 우쉬, 후쉬, 후샤. 핸드백을 밟아주시고, 예! 핸드백을 밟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아, 이게 너무 작아서 안 밟혀서 그런 건가요? 우와! 우와! 우와, 차! 아, 패션 모델이 걸음걸이 아무리 하이힐이 높아져도 걸음걸이는 우아하게 우아하게 무지개 계단으로 천국을 향해 올라가 보자고요. 네, 구십 스테이지까지 왔고요. 오! 구십 스테이지, 오! 어! 점프할 때 하이힐 그 보이시나요? 느낌? 아, 이게 다 이제 그거네요. 전부. 우!
와, 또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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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각.
길어.
옛날에는 이거 나오면은 제가 밑에 보기 해갖고 그냥 딱 했는데, 네, 다들 백골인을 했네요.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거 걸릴까요? 우와, <laughs> 길어서, 하도 길어서 바로 걸리, 여기서 죽은 것 같은데 다들. 그쵸? 이거 길어가지고 다리 길어갖고 그냥 통과할 수 있지 않나요? 안 되나요? 네, 팔십팔 스테이지, 아니 구십팔 스테이지, 그리고 구십구 스테이지가 와갑니다. 여기서 실패를 많이 했는가 보네요. 이거 그냥 걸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하이힐이라서. 여기서 왜 실패했죠? 네, 백 스테이지 드디어 저도 골인을 했고요. 멋진, 네, 왕좌로 가서 앉을 수가 있네요. 어허, 보이시나요? 사진 하나 찍어야겠죠. 이게 하이힐 obby 였습니다. 아하, 옆에도 앉을 수가 있군요. 쿠쿠 친구, 쿠쿠 친구, 그리고 네콩이 친구까지 이 자리 자 양보를 하겠습니다. 저보다 더 높나요? 다리가? 아닌가요? 옆에도 앉을 수가 있고요. 여기 오, 불멍 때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어, 하이힐이 작아진 듯한 이 조금 편안한 느낌 보이시고요. 아, 여기가 런웨이군요. 그렇다면 걸어주셔야죠. 또각 또각. 어, 다리가 너무 웃긴 것 같아요. 그리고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네, 포즈 일 번 포즈 갑시다. 일 번 포즈 다리 꼬기.
어, 바꿀 수 있다, 이거.
이 번 포즈 바로 이 번, 이 번 포즈, 이 번 포즈 다리가 벌어지네요. 삼 번 포즈.
짜라란.
네,
이 힐을 또 바꿀 수가 있어요.
달콩이는 방금 힐을 갈아 신었고요. 어, 얼굴이랑 여기 또 새롭게 바꿀 수가 있는가 보네요. 어, 페인트 유어셀프 돼 있고요. 와, 멋지네요.
너무 빠르다.
네, 옷도 그렇고요. 네, obby, 하이힐 obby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하이힐을 또 바꿨다.
안녕.
안녕.